네오위즈의 스컬이라는 게임을 기억하고 계신가요? 로그라이트 장르 작품으로 독특한 도트 아트와 능력을 바꿔가며 적들을 처치하는 재미난 게임 플레이로 많은 인기를 끈 작품입니다. 실제로 국내 인디게임 중 가장 흥행한 작품이기도 하죠. 그런 스컬의 DLC와 마지막 챕터가 지난 16일에 출시되었는데요. 이전까지 어딘가 제대로 끝난 것 같지 않다는 생각이 들었는데 어느새 이렇게 대단원의 결말을 맞이했네요. 자, 오늘은 그래서 이 스컬의 신규 DLC와 함께 정식 발매 이후 어떤 업데이트가 이루어졌는지에 대해 간단하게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영상 재미있게 보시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자, 가장 먼저 지난 정식 발매 이후 어떤 부분들이 추가되었는지, 그리고 이번 패치와 DLC 콘텐츠를 즐기기 위해선 어떤 방법이 필요한지에 대해 이야기해보도록 하죠. 가장 먼저 각종 스컬들이 업데이트되었습니다. 이건 또 뭐야 싶은 스컬들이 잔뜩 늘어났죠. 특히 초반 구간에 선택할 수 있는 스컬들이 많이 늘어났는데요. 묘지기부터 돌원숭이까지 초반 스타트를 알차게 가져갈 수 있는 친구들이 많이 모습을 보였습니다. 물론 개인적으로 초반부 공격 속도가 굉장히 느린 파워 타입 스컬은 선호하지 않기 때문에 묘지기로 엔딩 볼 생각은 꿈도 꾸지 않았습니다만, 아무튼 기존 정식 발매 이후 꾸준히 스컬 업데이트 및 밸런스 패치가 이루어졌죠. 특히 그림 리퍼 같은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강력했던 전설 스컬들은 약간의 변경이 있기도 했고, 이게 도대체 왜 전설 스킬이지 싶었던 친구들도 많은 개선을 거쳐 이제는 진짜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기도 했죠. 자세한 스컬들의 성능과 종류에 대해서는 굳이 이야기하지는 않겠습니다. 너무 많은 시간이 걸리니까요. 자, 아무튼 오늘 살펴볼 포인트는 이 스컬 업데이트가 아닙니다. 검은 거울 모드가 업데이트되었죠. 스테이지 구성 자체는 일반 스테이지와 같으나 안에 있는 보스들의 패턴이 강화되고 적들의 종류가 늘어났으며 특성을 가진 엘리트적이 등장하는데요. 여기서 끝이 아니라 검은 거울 모드에는 단계가 존재합니다. 가장 처음에 검은 거울 모드를 클리어했다고 해서 하드 모드 끝이 아니라 계속해서 단계를 업그레이드해서 클리어할 수 있는 방식이죠. 클리어할 때마다 기존 마왕성에서 사용할 수 있는 초기 스컬 지급이나 축복, 아이템 획득이 가능하게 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자면 진짜 이게 맞나 싶을 정도로 어려운 편입니다. 적들의 데미지가 강력하고 패턴이 정말 그지 같은 것도 있지만 진짜 극혐인 것은 이 친구들 조합입니다. 초반에 끝장을 보지 못하면 여러가지 방법으로 사람을 화나게 만드는 모습을 볼 수 있죠. 물론 그만큼 유저들을 챙겨주는 포인트들도 있습니다. 엘리트 적을 잡고 나면 얻을 수 있는 재화를 매 스테이지 보스를 처치한 뒤 사용할 수 있는데요. 여기서 기본 데미지 증가, 최대 체력 증가 같은 여러가지 능력치들을 올려줄 수 있습니다. 특히 랜덤으로 등장하는 붉은 능력치 같은 경우에는 꽤나 재미있는 요소도 있어서 플레이하는데 여러가지 컨셉을 가지고 하시는 분들께 한 번쯤 추천드립니다. 의외로 기본 스컬에 딱인 효과들도 많아서 기본 스컬 클리어 노리는 분들은 유용하실 것 같네요. 자, 그렇다면 이번 신규 업데이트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자세히 해보도록 하죠.
먼저 DLC에 대해 이야기해볼까요? 4,000원에 총 5가지 신규 스컬과 관련 아이템들을 해금할 수 있는데요. 이번에 신규 스컬은 일반 스컬 2종과 레어 스컬 1종, 유니크 스컬 1종, 전설 스컬 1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모두 전설 스컬까지 진화가 가능하며 전용 아이템과 시너지가 좋은 편이죠. 마왕성에서 뛰어내려 가장 먼저 보이는 스테이지 진입 문 가운데로 가면 신규 스컬 사당이 존재하며 한 판에 한 스컬씩 해금할 수 있습니다. 해금한 스컬들은 이후 기존 스컬들과 같이 랜덤으로 게임에 등장하게 됩니다. 해금 순서는 전설 스컬을 제외하고는 자유롭게 하실 수 있으니 이건 여러분의 취향에 맞게 선택하시면 됩니다. 스컬들의 컨셉은 실제 신화나 역사에 등장했던 인물들로 하고 있는데요. 가장 왼쪽부터 토르, 관우, 스파르탄, 헤라클레스며 전설 스컬은 아서왕을 모티브로 삼고 있습니다. 토르의 경우에는 스킬을 사용하면 뇌격 게이지가 차게 되고 일반 공격 콤보 끝에 이 뇌격을 사용한 특수 추가타가 들어가는 방식으로 이동하며 사용하는 스킬이 많고 천둥과 관련된 공격을 할 때마다 정말 우르릉 쾅 하는 소리가 제대로 나는 것을 들어볼 수 있습니다. 성능 자체는 정말 무난한 편이며 일반 스컬부터 시작해야 하기 때문에 전설 진입의 시간이 조금 걸리긴 하지만 공격 속도도 빠른 편이고 데미지 자체도 준수하기 때문에 나쁘지 않습니다. 관우는 레어 스컬로 시작하게 되며 일반 공격 콤보 마지막에 하단 화살표를 누른 상태로 공격하면 추가타를 집어넣을 수 있습니다. 스컬이 고나우에서 관우가 되게 진화시켜주면 추가타 성공 시 적용되는 특수 버프가 존재하며 스킬과 연계해 높은 물리 공격력을 선보일 수 있는 스컬입니다. 성능 자체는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 초창기 파워타입 스컬의 단점을 가지고 있는 스컬이죠. 무적 시간 없이 공격 모션 후delay가 조금 있는 편이어서 자칫 잘못하다가 멋지게 창 휘두르고 우두두 두들겨 맞을 수 있거든요. 파워형 스컬에 익숙하신 분들이 뭐 쓰기 좋을 것 같습니다. 다음은 글라디에이터인지 레오니다스인지 아무튼 스파르타형 스컬입니다. 일반 스컬로 시작하게 되며 방패를 적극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창병은 그냥 장식용 종이 방패였는지 이 친구는 방패를 제대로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하단 화살표를 누른 상태로 공격키를 누르면 방어를 할 수 있는데 정말 모든 패턴을 방어할 수 있어서 타이밍만 잘 맞추시면 최고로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다만 그만큼 일반 공격이나 스킬이 애매하게 느껴지실 수 있습니다만 스컬을 진화시키면 방어 성공 직후에 사용하는 일반 공격이나 스킬이 강화돼서 뭐 미친 듯한 딜을 뽑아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은 헤라클레스인데요. 이 친구는 진짜 장난 없는 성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모든 공격의 선delay와 후delay가 모두 존재하지만 정말 긴 무적 시간을 보유하고 있으며 데미지 자체도 어마어마하죠. 약간의 공격 속도와 전용 아이템을 둘러주면 신개념 기술인 잡기를 통해 맵을 뒤집어 놓을 수도 있습니다. 이 친구는 함께 추가된 전용 아이템 몽둥이가 진짜 물리 공격력의 핵심 아이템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가지 과제를 수행하면 능력치가 올라가게 되는데 이때 물리 공격력과 최대 체력, 치명타 등이 올라가서 나와주면 절하면서 사용하는 아이템입니다. 자, 마지막은 우리의 아서입니다. 사당에서 4개의 스컬을 해금하면 마지막으로 얻을 수 있는 신규 스컬이죠. 능력치 자체는 다른 전설 스컬들보다 조금 더 좋은 정도 있는 것 같은데요. 빠른 공격 속도, 화려한 스킬, 각성기 모두가 존재해서 마법 공격력 아이템만 잘 받쳐주고 각인만 잘 맞추면 정말 훌륭한 성능을 보여주는 스컬이었습니다. 이번 스컬 DLC는 네오위즈의 여러가지 고민이 보인다고 할 수 있었습니다. 어디까지나 유료 콘텐츠인 만큼 사고 싶게 만드는 요소가 있어야 하는데 이게 또 그렇다고 성능이 너무 좋으면 아이템을 돈 주고 판다는 느낌을 지울 수가 없으니까요.
해서 성능 자체는 본편 스컬들과 유사하게 가져가면서도 토르와 관우 같은 인기가 많은 인물들을 가져와 녹여낸 것으로 보입니다. 그런 면에서 확실히 구매할 매력이 있는 DLC가 아닐까 합니다. 원체 각 스컬들의 개성을 잘 표현해내는 게임인 만큼 신규 스컬들의 매력이 잘 살아나 있으니까요. 자, 이제 신규 스컬들을 전부 해금하셨다면 스컬의 마지막 스토리 챕터 마왕성 방어전으로 들어가 봐야 하는데요. 검은 거울을 클리어하지 않은 복귀나 신규 유저들은 어디서 6챕터를 시작해야 할지 갈피가 안 잡히실 겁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검은 거울 모드 2단계를 클리어하면 바로 마왕성 방어전 챕터로 이어지게 됩니다. 그러니 일반 스테이지 엔딩을 보시고 그 다음 검은 거울 모드로 들어가 2단계까지 완료를 해봅시다. 저는 일반 스테이지 엔딩 보고 그만두었다 바로 복귀해서 방어전까지 약 8시간 정도 걸린 것 같네요. 자, 그래서 마왕성 방어전에 대한 감상을 말해보자면 그간 정말 오랫동안 달려왔던 대단원의 막을 잘 내렸다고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야기 자체가 어디로 흘러갈지는 사실 게임을 플레이해보신 분들은 모두 알만한 왕도적인 스토리 라인이기 때문에 큰 반전은 없을 거라 보였는데요. 반전이 없는 만큼 용사의 시점에서 시작되는 나레이션과 본편에서 끝맺지 못한 여러가지 이야기들을 잘 섞어 감동 스토리로 끝냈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다만 조금 아쉬운 점은 평행세계 개념인 검은 거울 모드를 스토리에 녹여내는 과정에서 급작스러운 전개가 있기는 했습니다만 그래도 스켈레톤이 용사를 잡는 이야기라는 컨셉에 충실한 판타지 스토리라고 할 수 있겠네요. 스컬의 이번 DLC는 단지 신규 스컬 아이템 5종류를 4,500원에 판매한다는 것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기존 스컬의 꾸준한 밸런스 패치를 포함한 업데이트 등 스컬이라는 게임이 대단원을 맞이했다는 면에서 의미 있는 콘텐츠가 아닐까 합니다. 독특한 스토리, 매력적인 캐릭터, 재미있는 게임 플레이 등 피의 거짓과 함께 지금의 네오위즈를 만들어준 작품이기도 하니까요. 개인적으로 후속작에 바라는 점은 이 스컬에 등장하는 중간 보스 친구들 초보용사 파티 이야기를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아주 매력있어 걔들. 프느느였습니다.